그 소프라노 조수미님의 공연이 오늘 암스테르담에서 있어요. 유퀴즈에서 나왔었던 첼리스트 한재민님도 같이 나오신대요. 그러니까 오늘 이 암스테르담에서 한국인들의 공연이 있는 날이죠. 암스테르담에 있는 콘서트 홀에서 열리거든요. 콘서트헤바우라고 하는데요. 맞게 발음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가 세계 3대 공연장 안에 든다고 합니다.
Concertgebouw.
저녁을 이제 먹고 나가려고 지금 급하게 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밥솥에 남아있던 밥이랑 김자반, 그리고 멸치볶음, 그리고 계란 후라이, 간장 조금, 참기름 조금 뿌려가지고 간장 계란밥을 해서 먹고 나가겠습니다. 같이 트램을 타고 콘서트 홀로 가려고 합니다. 우와! 여기가 1888년에 오픈을 했다고 해요. 130년이 넘었습니다. 가이드 투어 같은 거는 따로 없고 공연을 보셔야지만 안에 들어가셔서 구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직 공연까지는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오늘 공연하는 그 공연의 포스터입니다. 또 여기 조수미님이랑 한재민님, 슈만 and 차이코프스키 10월 1일 오늘 단 하루만 네덜란드에서 공연을 해요. 일단 한 바퀴 좀 둘러보자. 네덜란드의 또 전형적인 건물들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네덜란드가 진짜 딴 건 몰라도 건축물이 진짜 너무너무너무 예쁩니다.
차 가져왔으면 좀 찾아야 돼.
차 가져왔으면 또 여기서 또 비싼 주차비 내고 차 세웠겠지. 네덜란드는 주차비가 굉장히 비싸답니다.
주차비보다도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맞아. 여긴 또 센트럴 쪽이어서. 근데 지금 벌써 콘서트 홀 주변으로 약간 한국 사람들이 살짝살짝 보이거든요.
Yeah, dankjewel. Thank you.
우와. 지금 완전 소름 돋았어요. 너무 예쁜데? 뒤에 파이프 오르간 저것도 들려가지고. 엄청 큰 공연장은 아닌데 기품 있고 되게 고급스러운 공연장처럼 느껴져요.
Hello, can I have one rosé?
One white, please.
Oh, okay. It shouldn't be. We are just out of it.
Okay. White?
Yes.
Two white.
Thank you.
Thank you.
공짜 와인 받았습니다. 그 티켓 값에 이 음료 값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여기다 먹고.
진짜 맛있어. 하지만 저는 비장의 무기를 하나 가져왔지.
서클에서
까까 가져옴. It's butter cookie.
한국 거?
아니?
Looks like
그 한국 그 롯데 버터 와플인가? 비슷하게 생겼지? 여기 와인잔에도 콘서트 헤바우라고 써있어요. 진짜 이게 문화생활이다 진짜로. 좋은 음악 듣고 좋은 와인 마시고 좋은 사람과 좋은 시간을. Cheers. 너무 맛있다. 저 무대가 굉장히 높게 있어요. 맨 앞줄에 앉으면은 오히려 목이 좀 아플 것 같고 2층에도 자리가 있고 저 옆쪽에도 또 좌석이 있습니다. 이 자리가 얼마짜리 좌석이었어요?
제일 비싼 거.
아, 여기가 제일 비싼 자리야? 얼마야 그게?
45?
45유로면은 볼만한 것 같아. 한국에서 막 엄청 막 비싼 공연 하면은 막 20만 원, 그거에 비하면은 이 정도면은 좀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이 공연장의 또 특징이 뭐냐면은 어느 자리에 앉아도 밸런스 있는 소리를 느낄 수 있대요. 그러니까 2만 원짜리의 좌석에 앉든 10만 원짜리에 앉든 똑같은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이 공연장에서는 오케스트라 음악이나 노래를 들으면은 정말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인터미션입니다. 저는 커피 하나 주문했습니다. 나는 일단 한재민 공연은 청소년이잖아. 아직 성인이 아니잖아. 그런 음악을 연주할 수 있다는 게 연주자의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꽤 가까이 앉아 있었는데 음악에 막 빠져가지고 연주를 하는 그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조수미님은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그 원로 가수들 공연 보면은 긴장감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 그냥 무대를 그냥 가지고 놀잖아. 근데 약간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두 번째 곡에서 마지막에 음을 이렇게 쫙 하나로 이어가는 게 있었는데 다 끝나고 나서 숨이 찬다는 약간 그런 리액션을 이제 하시니까 또 사람들이 그거 보고 또 막 다 웃고, 이거는 진짜 오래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리액션이야.
지금 이제 공연이 다 끝나고 나왔습니다. 거의 한 이제 10시가 넘었는데 뭐 예술의 전당이나 뭐 세종문화회관, 나폴리에서 갔었던 콘서트홀이 있었고 베르디 오페라 페스티벌 했던 데가 어디지?
It's a really small town.
비엔나에서도 가보고 했는데 근데 다 오래돼서 뭐 막 명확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훌륭한 공연장이었던 거는 확실한 것 같고 공연 내용도 물론 또 너무너무 좋았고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7월, 8월을 제외하고 6월부터 9월까지는 매주 수요일 점심에 무료 공연이 있더라고요. 일주일 전에 표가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것도 좀 노려보시면은 공짜로 또 좋은 공연을 보고 이 공연장 내부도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트램 타야 됩니다. 트램이 왔어. 그러면은 저희는 얼른 트램 타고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빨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